네, 스템 연구소와 함께하는 금요일 교육 플러스 오늘 폴정 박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 학기가 시작되면서 다들 두근두근 또 벅차게 또 시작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특히 대학 신입생 같은 경우 의대 치대를 준비하겠다라고 하는 이 pre-med 트랙을 밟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이번 가을 학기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어, 특히 신입생 같은 경우 대학생활을 처음 하잖아요.
네.
어, 물론 이제 우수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 명문대 합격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 어, 나만 똑똑한 건 아니거든요.
음.
나랑 다 비슷한 학생들이 모였기 때문에 어, 학생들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어, 대부분의 경우 명문대 합격한 학생들도 이렇게 저희가 상담해 보면은 뭐 나 말고 다른 사람 다 똑똑한 것 같은데 나는 똑똑하지 않았는데 이 학교 들어온 것 같다 하면서 고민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아, 네.
그래서 어, 첫 학기 때는 어, 교수님들의 수업 방식이라든가 어, 어떻게 가르치는지, 또 나랑 같이 공부한 학생들의 수준은 어떤지, 내가 여기서 점수를 어떻게 해야지 잘 받을 수 있는지 어, 빨리 적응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게 좋고요.
음. 어. 네.
어, 너무 들떠서 이제 대학생이 됐다고 해서 뭐 이러한 클럽 저러한 클럽 많이 가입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어, 그건 조금 자제를 해주고 우선은 학교에 적응하는 데에 어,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고 어, 이제 학교에 충분히 아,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어, 공부할 수 있고 성적을 잘 받을 수 있겠다 싶을 때에 어, 그럴 때 이제 봉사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하는 게 좋아요.
음. 어. 네. 아. 음. 음.
근데 저한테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 가운데 어, 고등학교 때 이제 어떤 리더십 목적으로 어, 클럽을 자기가 organize하고 뭐 founder다, 대학 가서 그런 걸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이 좀 있어요.
네네. 어. 네.
근데 그 의대 준비하는 학생들이 그렇게 시간이 많은 건 아니거든요. 어, 그렇다고 해서 어, 리더십을 고등학교에서 대학 갈 때 준비했던 그런 리더십을 아주 강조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구태여 내가 이런 클럽을 조직해서 만들고 운영하려고 하는, 그래서 거기에서 뭐 회장이 된다거나 이런 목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어, 기존의 대학에는 기존에 어, 활발하게 특히 이제 pre-med 하는 학생들 중심으로 활발하게 어, 봉사도 하고 학문적으로 어, 발표하는 이러한 클럽 활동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것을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잘 진행되고 있는 클럽에 어, 참여를 해서 어, 팀원으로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네. 어. 네.
또 너무 의대 준비한다고 해서 뭐 봉사단체만 이렇게 참여하는 것보다는 어, 의대 진학 시에 또 의대에서 많이 이렇게 고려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취미 활동이 무엇인지를 많이 고려를 해요.
네. 음.
어, 학생이 어디에 어, 취미가 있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 좋아하는 것을 얼마나 열심히 즐기려고 했는지 이러한 경향성을 많이 보기 때문에 어, 너무 이렇게 봉사단체나 학문적인 어, 활동을 하는 단체뿐만이 아니라 어, 이런 스포츠라든가 음악, 어, 이러한 어, 내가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이러한 클럽에 참여를 해서 또 열심히 하는 것도 어, 나중에 의대 지원할 때에 상당히 도움이 되니까 너무 학문적인 거나 이런 데 집중하는 것보다는 어, 나, 내 개인의 어떤 캐릭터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활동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어. 네. 음. 네. 음. 네. 어. 네. 네. 아. 네. 일단은 pre-med 또 pre-dental 이런 클럽 위주로 함께 하고 그 밖에 봉사활동이나 이런 것도 좀 문어발식의 너무 다양한 활동보다는 조금 줄이면서 지피에이 관리에 더 신경 써야겠네요.
아, 예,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지피에이라고 보시면 돼요.
학점 관리에 일단은 신경을 쓰는 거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올해 사이클에서 의대 지원서를 내놓고 있는 학생들도 많지만 또 내년에 의대 치대를 지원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도 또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한테 조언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예. 지금 이미 이제 의대를 지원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년 동안 인터뷰를 하면서 또 업데이트할 내용, 어떤 것으로 내가 업데이트를 하고 어필을 할 건지 구상을 해야 되겠지만은, 어, 내년 사이클에 의대를 지원하겠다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첫 번째가, 어, 이제 여태까지 내가 준비해온 이런 활동 리스트를 작성해보고, 어, 이 정도면은 내가 의대 지원할 정도로 충분한지, 아니면 여기서 어떠한 활동을 더 깊이 있게 더 해야 되는지를 좀, 어, 고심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네. 음. 네.
어, 또 한 가지는 이미 엠캣 점수를 받아놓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어, 아직 내년에 의대를 지원하려고 하는데 아직 엠캣 점수를 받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 어떻게 공부를 해서 어, 언제 시험을 볼 건지 이러한 플랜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
음. 네.
어, 그동안 저희가 엠캣 캠프에서 학생들을 많이 지도를 했는데 사실 학교 공부를 하면서 엠캣 준비를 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어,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봤을 때는 겨울방학을 중점적으로 활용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아, 그리고 일부 학생들 가운데는 엠캣을 준비해서 시험을 봤는데 만족하지 않았을 경우에, 어, 내가 다시 한번 시험을 보면은 점수를 올릴 수 있는지, 아니면은, 아, 영어 때문에 내가 다시 시험을 봐도, 어, 점수 올릴 자신이 없다.
음.
이, 이런 경우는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좀 고심을 해보는 것이 좋고요.
네. 음.
어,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결정이 돼 있을 때 과연 내가 내년 사이클에 의대를 지원했을 때에 가능성이 있는지 면밀히 검토를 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음. 네. 그 겨울방학 때 그러면 엠캣 준비를 집중적으로 해서 그 다음에 엠캣 시험 점수를 얻는 게, 어, 일단 목표를 좀 잡는 게 좋겠네요.
저희가 그 겨울방학 동안에 학생들 이제 엠캣 지도를 계속 해왔는데요.
예.
보면은 학교 다니면서 학점 관리도 해야 되고 하는 경우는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어, 특히 어, 사 학년 이 학기 때 수업이 어, 좀 쉬운 수업으로 되어 있거나 과목 수가 많지 않을 경우에는 뭐 문제가 되지 않는데, 어, 또 과목도 많은 데다가 어려운 과목을 수강을 하면서 엠캣 공부를 한다 했을 때는 어, 엠캣 점수도 안 나올 뿐만 아니라 학교 점수도 좀 안 좋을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학생들이 어떻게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좋을지 미리 플랜을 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이제 새 학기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계획들을 좀 어, 짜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이시고요. 일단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겨울방학 엠캣 캠프도 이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문의를 원하시는 분들은 칠일사 이육사 이이사사, 칠일사 이육사 이이사사 번 스템 연구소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템 연구소는 웹사이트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폴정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